제발! 헉! 됐다! 헐, 대박. 우와!
이게 한 번에 된다고?
오! 귀여워! 우와! 귀상어 1등 누구한테 비택하지? 일단 육지에서 꺼낼 수 있으니까 육지에서 꺼내놓고 다녀야겠다. 그러면 어? 왜 물고기가 여기 있어요? 하면 아, 이거 1초 만에 뽑은 귀상어예요. 이러면서 해야지. 하하호호. 와!
에?
놀랐죠?
놀랐다기보단 약간 웃겼어. 지금 타이밍이 너무 <laughs> 절묘하게 들어왔어가지고.
어, 그래요? 이거 보세요.
아니, 언제 뽑으셨어요? 아니, 고수 다 되셨는데?
나갔죠?
Oh my god. 부럽다. 저 아직 본 적 없어요.
아!
헉. 오!
오!
아니, 점프 뭐야? 오!
오!
이게 뭐야?
<laughs> 어때요?
아니, 부러운데? 아니, 나도, 오! 오! 에?
뭐? 헐! 나를 위한 선물? 헐, 대박. 헐! 귀여워! 이거 봐! 이거 보세요. 나 따라오는 거 보세요. 대박. 같이 가자.